봄 향기 따라 내려가는 길목, 깊은 산자락에서 오매불망 봄 소식을 기다려온 남자를 만났습니다.
제 집 대문. 자, 대문 열어드릴 테니까 오세요. 자, 오세요.
8년 전 산속에 들어온 오호환 씨.
여기는 이 산 전체에 제 혼자밖에 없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는, 자, 요 호수가 고로쇠 호수입니다. 자,
고로쇠 수액은 봄이 준 첫 번째 선물이죠.
바로 뒤에 고로쇠 나무가 있어요. 그 고로쇠 나무에서 꽂아가지고 이렇게 바로 연결한 거.
겨울이 녹아내릴 때 땅의 수분을 잔뜩 머금는 고로쇠나무 수액은 더없이 좋은 봄 약수입니다.
물이 나오죠? 저기. 내 전용 생수통. 이렇게 다 모여서 이렇게 내려가자.
오랜만에 따뜻한 바람 불고 집안에 온기가 돕니다. 이런 날엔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죠. 두둑한 지갑 대신 바구니 들고 앞마당으로 나물장 보러 나섭니다.
이끼는 왜요?
피디님 밥 해주려고. <laughs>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이걸로 뭘 하는지 이따가 보여드릴게. 비밀.
얘도 먹어요?
비밀. 이따가 보여드릴게. <laughs>
지금 저희 너무 모른다고 막 이상한 거 먹이시려는 거 아니에요?
이따 봐요. <laughs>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자, 봄이 왔어요. 봄이. 낙엽이 이불처럼 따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불을 덮고 햇볕을 보고 봄맞이를 하는 겁니다. 야, 달랭이다. 많아요. 이게 가장 흔한 나물이, 밭에 이 식물이 자라면 밭을 망하게 한다는 풀이 너무 번식력이 좋았어.
망초, 이끼, 봄을 알리는 엉겅퀴. 모르는 이들 눈에는 한낱 풀에 불과하겠지만 그에게는 하나하나 귀한 찬거리입니다. 몇 발자국 뛰지도 않았는데 배부르고도 남을 만큼 봄나물이 바구니 가득 담깁니다.
네. 네.
오염되지 않은 곳이라고 가져가 있어요.
봄 기운은 겨우내 얼었던 얼음을 녹이고 오호환 씨의 마음도 녹입니다.
이 랍스타야. <laughs>
지천으로 널린 야생 풀들. 과연 어떤 요리로 탄생할까요? 첩첩산중 깊은 산골짜기에서 품격 있는 식사 준비가 시작됩니다.
뭔 칼이 이렇게 많으세요?
많이 있는 게 아니고 다 없앴어요. 직장 다닐 때 쓰던 거.
직장 다닐 때 칼을 이렇게 많이 쓰셨어요?
응, 직업이 요리사니까.
한창 바빴던 시절, 값비싼 재료가 곧 감칠맛이라 믿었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생기니 자연 속에서 더 귀한 재료들이 보입니다.
나물밥. 봄에 나는 봄나물, 살아있는 봄나물로 나물밥을 해 먹으면은 봄 향기 가득하게 맛있어.
첫 번째 요리는 야생 나물전입니다. 얇게 썬 감자와 엉겅퀴, 달래, 냉이 등 봄나물을 볶습니다. 다음 나물 향을 살리기 위해 반죽 대신 밀가루를 얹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뚝딱 해낸 요리 같지만 자신만의 비법이 있다죠.
잎이 너무 가늘고 부드러운 것은 삶아서 무쳐 먹고, 예, 그리고 향이 좀 은은한 거는 국을 끓여 먹고. 고로쇠 된장찌개.
된장은 직접 하신 거예요?
예,
산중에서 식사하신다고 해서 간단하게 드시는 줄 알았는데 제대로 드시네요.
대부분 그래도 뭐 갖출 거는 다 갖추고 먹는 게 낫겠죠. 또 봄이니까 더더욱 또 영양 보충도 할 겸.
야생 나물들의 향긋함이 산자락에 퍼집니다.
지천으로 널린 야생 나물로 차린 밥상. 이끼까지 장식으로 풍미를 더하니 무엇 하나 버릴 것 없는 그만의 산중 밥상이 완성됩니다.
자연의 맛. 너무 맛있어. 재료들이 다 봄에 나는 나물들이기 때문에 봄 소식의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봄 소식의 맛.
달콤한 야생 나물의 맛, 그의 터전에도 달달한 봄맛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이곳 청도에도 봄이 왔습니다. 그곳은 어떤가요?
네, 여기 산청에도 봄이 온 것 같아요.
이제 봄빛은 지리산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이곳에도 봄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황무지를 개척해 왕국을 꾸민 여장부 이영주 씨의 터전입니다.
포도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포도를 걸어놔 봤지. 네.
이게 가짜잖아요, 다 포도는.
아, 지금 포도철이 아니니까. <laughs> 포도철 아닐 때도 포도를 볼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laughs> 돌도 이런 거 쭉 이런 거 하나 이제 눈에 띄면 이 안은 시급하는 게 <laughs> 내 따라 올라고 지는 안 올라오고 나는 데리고 올라오고 이거 엄청 무겁거든. 갖고 와서 또 이거 요리 또 해놓으니까 이거 폭포수도 흐르고 <laughs> 내 나름대로 이걸 감상을 하는 게지.
지난 7년 동안 혼자 힘으로 외딴 곳에 터전을 꾸몄습니다. 그중 가장 오랜 시간을 공들여 만든 공간은 토굴이었습니다. 포크레인으로 땅굴 파는 작업부터 설계까지 다른 사람 손을 빌리지 않고 만들었습니다.
불도 켜야 돼.
전기조차 들어오지 않았던 지난 3년간 생활했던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농사 지은 거 가을에 따가지고 이제 여기다 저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액기스도 담아놓고 뭐 짠지도 담아놓고 이제 여기는 내가 1년 농사 지은 걸 저장하는 곳. 아, 여기 내가 처음 집 와가지고는 여기서 살았거든. 전기도 없고 뭐 촛불 켜놓고 그래가 여기서 생활을 좀 했지. 한 3년. 여기는 이제 안방, <laughs> 내 방, 내가 여기 거처 한 방. 여기는 이제 주방. 뭐 주방도 뭐 전혀 손색 없어요. 뭐 편하고. 여기는 거실, 거실 겸 이제 내 뭐 먹는 거 다 있고. 여기는 건너방, <laughs> 여기는 이제 손님방. 혹시라도 손님이 오면 이제 하는 뭐 이쪽에는 또 내가 목욕할 수 있는 욕실. 뭐 아파트에 있는 그런 거 이거 다 있어요. 이 공간 안에. 그 여름에 이제 일하다가 막 되게 더울 때 뭐 선풍기도 필요 없어. 그냥 이 안에 딱 들어가고 한 10분만 있으면 뭐 추워. 그럼 좀 이제 이따가 나가면 뭐 또 시원하게 일할 수 있고. 여기 이제 여름에 더위를 피하는 대피소지. <laughs>
왕국의 봄날을 꿈꾸고 있는 그녀, 부지런히 봄맞이 준비를 합니다. 이영주 씨가 만든 연못, 진흙 속에도 따뜻한 봄을 준비하는 녀석들이 있지요.
소똥. 소 키우는 사람한테서 샀지.
똥을
예. <laughs> 소고기도 귀하지만 소똥도 사야지. 자, 우리 미꾸라지.
이 귀한 대접받는 녀석들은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도 내 식구인데 해줘야죠. 소똥을 좋아한다 하니까.
뭐 소고기 좋아한다 그러면 소고기 사줄 거예요.
아니, 그거는 좀 못하지만은 나도 못 먹는 거는 못하지. <laughs> 하긴 소똥도 나 못 먹어. <laughs> 근데 소똥 똥 정도야. <laughs> 내가 조금만 수고하면 되니까 그거 내가 못 미겠나. 미꾸라지를 위하여. <laughs> 골라가지고 하나 둘.
잠시도 쉬지 않고 왕국을 가꾸는 그녀. 오래전 사고로 두 아들을 잃은 뒤부터 생긴 습관입니다. 부지런히 두 손을 놀려야 아이들이 생각나지 않거든요. 자연은 상처를 위로해주는 유일한 벗이 됐고요.
냉이캐로 요 밭에 요 밭둑에 저기 가면 냉이가 좀 있을 것 같아서. 냉이가 하나씩 보이네. 이런 거, 이건 냉이라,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봄나물 딱 먹기 좋게. 장아지 뭐. 아이고 장아지. 얼마나 참 나름대로 올라오기 위해서 고생을 했겠노. 향이 얼마나 진한지.
무거운 땅을 이겨내고 올라온 봄싹은 사람들을 설레게 합니다. 그녀의 나물 밥상에는 어떤 음식이 오를까요? 텃밭에서 캔 향긋한 냉이. 초석잠도 오늘 밥상의 재료입니다.
불을 떼가 하면 맛도 있고 맛있어 음식이. 불 떼 갖고 하면.
구수한 된장과 달콤 쌉싸름한 냉이가 만납니다. 봄만 되면 생각나는 정겨운 냉이 된장국이죠. 더덕, 도라지, 초석잠과 함께 봄나물을 볶습니다. 그 위에 당면을 얹고 양념장을 넣어 지글지글 볶아주면 입맛 돋워주는 봄 잡채가 완성되죠. 영주 씨가 가장 좋아하는 봄맛입니다.
완전 봄 날씨, 봄이 왔네.
오랜만에 찾아온 봄맛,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참 좋네. 예. 봄이 역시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봄나물 열심히 먹고 또 이제 올 한 해 또 씩씩하게 살아야지.
산중 혼밥, 산속 깊숙한 곳까지 스며든 봄 향기를 벗삼아 먹으니 더없이 좋은 밥상이 됩니다.